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삶 속에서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다거나 겪었을 때 너무나 창피하고 수치스러운 마음을 느껴서 내보낼 수 있는 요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수치스러운 마음을 느껴보도록 호흡과 함께 할 텐데요. 손등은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두고 척추는 곧게 펴고 어깨 긴장을 풀어줍니다. 턱을 당기고 눈은 감습니다. 혀는 입 천장에 붙여두고 코 안쪽 깊숙이 비강을 좁혀서 코로만 호흡합니다. 단전 의식하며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수치스러운 마음이 많이 쌓여있는 골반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창피한 마음이 많이 모여있는 엉덩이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마시고 길게 내쉬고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의식을 골반, 고관절에 집중하고 떠오르는 수치스러웠던 경험 정보가 있으면 떠올려서 같이 느껴봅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천천히 눈 떠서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자, 이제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먼저 옆으로 펴줍니다. 왼발 뒤꿈치는 회음부 가까이 붙여둔 상태, 그리고 골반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다리가 열었다고 해서 비틀어지지 않습니다. 정면 향한 상태로 오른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져 있습니다. 그대로 몸통을 오른쪽으로 완전히 비틀어서 양손이 발끝 잡아 당겨주십시오. 하복부와 허벅지가 만나다는 느낌으로 하복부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복부 먼저 내려가고 가슴 내려가고 이마 정강이 만나는 느낌으로 꾹 눌러 내려가서 다리 바깥쪽과 안쪽의 통증을 느껴봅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와 허벅지가 만날 수 있도록 상체는 계속해서 숙여주고 내가 생활 속에서 창피당했던 일을 떠올려 봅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고개만 살짝 들고 양손을 풀어서 발 앞쪽 바닥에 가지런히 놓아줍니다. 하복부는 앞으로 더 밀어주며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 뻗은 방향 그대로 손이 걸어 내려가서 가슴, 하복부를 바닥에 누르는 느낌. 가능하신 분은 이마 바닥에 꾹 내려두고 다리 통증이 심합니다. 다리 통증을 느끼면서 수치스러웠던, 창피했던 삶 속 경험 정보를 떠올리면서 호흡합니다. 발등 몸쪽으로 더 강하게 당기며 호흡하십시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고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손이 손가락 뻗은 방향 그대로 꿈틀꿈틀 걸어 내려갑니다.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이 걸어 천천히 올라와서 정면 돌아옵니다. 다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 자, 반대쪽 갈 수 있도록 자, 오른 무릎은 접어서 이제 오른발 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붙여두고 왼다리는 옆으로 뻗어줍니다. 마찬가지 다리를 뻗었다고 해서 골반이 비틀어지지 않도록 골반이 정면 향하도록 정돈합니다. 다리를 무리해서 많이 벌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유지하시고 왼 발등 몸쪽으로 당겨서 상체 왼쪽으로 완전히 비틀어서 양손 발 잡아줍니다. 하복부 먼저 앞으로 밀어주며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내려가고 가슴 내려가고 이마 정강이 만나는 느낌으로 꾹 눌러 내려가고 특히 하복부와 허벅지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밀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와 허벅지가 만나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 앞으로 밀어서 꾹 눌러주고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눈에는 움직이는 게 보이지 않더라도 나는 에너지를 계속해서 진행 방향으로 애쓰고 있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길게 내쉽니다. 자, 이제 고개를 살짝 들고 양손 풀어서 발 앞쪽 바닥에 양손 가지런히 놓아줍니다. 하복부는 이제 바닥 쪽으로 밀어주면서 발등 몸쪽으로 더 당겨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 뻗은 방향 사선으로 그대로 내려가서 가슴 바닥에 꾹. 내가 가능한 만큼에서 최대치에서 조금씩 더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애써서 동작하고 호흡합니다. 호흡 끊이지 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 뻗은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 내려가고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 뻗은 방향으로 내려갈 때 다리 안쪽에 통증을 느끼면서 내가 창피했던 일, 수치스러웠던 일도 떠올리고 마음도 같이 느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이 걸어 천천히 올라옵니다. 너무 많이 아파요. 자, 힘내서 다음 동작 가보도록 합니다. 자, 오른 다리 옆으로 그대로 펼쳐줍니다. 너무 많이 벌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발등 몸쪽으로 당겨주고 손이 바닥 짚어서 엉덩이 들썩해서 골반 정돈해줍니다. 양 발등은 몸쪽으로 강하게 당겨주고 손이 멀리 바닥 짚습니다. 한쪽씩 갔으니까 이제 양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겠지만 힘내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에서 조금씩만 더 내려가시고 호흡 끊이지 않도록 하시면 됩니다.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이 걸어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 가슴 바닥에 닿을 정도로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내려가시고 내 몸과 마음과 타협하지 않고 최대치 끌어내십시오. 최대치에서 조금씩만 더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은 몸쪽으로 더 당겨주고 골반 앞으로 밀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 안쪽 통증에 의식을 집중하면서 내가 언제 수치스러웠는지, 언제 창피해서 숨고 싶었는지 내 경험 정보들을 떠올려서 수치스러운 마음도 동작과 함께 느껴봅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손끝, 발끝으로 그 수치스러웠던 마음들을 내보낸다고 생각하며 호흡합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며 호흡으로 그 수치스러웠던 느낌을 몸 바깥으로 내보내주면 점점 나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이제 손이 걸어 상체 천천히 올려줍니다. 정면 돌아오면 천천히 한 다리씩 한 다리씩 앞으로 끌어와 주세요. 너무 많이 아팠어요. 자, 다리 앞으로 모아주면 골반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어서 풀어주고 열어줬던 골반을 닫아주는 소머리 자세 이어서 가도록 합니다. 자, 왼무릎은 접어서 오른 무릎 너머로 보내주고 오른 무릎 접어줍니다. 양손이 발 잡아서 엉덩이 들썩 무릎과 무릎 먼저 일직선 될 수 있도록 꼭 맞춰서 앉아주고 발과 발도 일직선 될 수 있도록 밑에 있는 오른발을 앞으로 꺼내서 발과 발 일직선 만들어줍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양손이 팔꿈치 잡고 머리와 팔이 살짝 붙어있을 수 있도록 합니다. 하복부 앞으로 밀어주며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 먼저 바닥으로 내려가고 가슴 내려가고 상체의 긴장을 퉁 풀어줍니다. 여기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왼쪽 엉덩이 바닥에다 꾹 눌러주고 상체의 긴장 풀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고 호흡 두 번만 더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골반, 다리의 통증이 굉장히 심할 겁니다. 이겨내 보십시오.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펴고 머리를 먼저 들어 올립니다. 머리 들고 가슴 들고 복부 올라오면 어깨를 뒤로 활짝 보내서 팔꿈치 접고 어깨 꾹 눌러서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손이 무릎 잡고 무리 가지 않도록 천천히 몸쪽으로 끌어당기면서 풀어줍니다. 양다리 앞으로 쭉 펴서 골반 좌우로 흔들어 정돈. 정지하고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 무릎을 접어서 건너편으로 옮겨주고 왼무릎도 밑으로 접어줍니다. 양손이 발 잡아서 엉덩이 들썩 무릎과 무릎 일직선 될 수 있도록 꼭 껴맞춰서 앉아줍니다. 무릎과 무릎 일직선 만났으면 가로로도 발과 발 일직선 될 수 있게 왼다리 앞으로 꺼내서 일직선 만들어줍니다. 준비가 되면 양손 머리 위로 올려서 팔꿈치 잡고 팔과 머리 밀착, 하복부는 앞으로 밀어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복부 먼저 내려갑니다. 가슴 내려가고 머리의 긴장을 완전히 퉁 풀어줍니다. 오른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 바닥에 더 밀착시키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눌러주고 통증 느끼십시오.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눌러주고 호흡 두 번만 더. 마시는 호흡에 배가 나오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골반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지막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복부를 밀어서 마시는 호흡에 머리를 먼저 들고 가슴 들고 복부 올라오면 내쉬는 호흡에 어깨 뒤로 활짝 팔꿈치 접으면서 어깨, 등도 자극하면서 내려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무릎, 다리 아프지 않도록 앞으로 천천히 움직여 펴줍니다. 골반 좌우로 흔들어서 정돈. 정지하고 다리의 긴장을 완전히 퉁 풀어두고 손등 바닥, 등도 살짝 말아주고 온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자극받았던 골반, 고관절, 다리 안쪽 의식을 집중해서 충분히 느끼십시오. 그리고 그곳에 내가 삶을 살면서 수치스럽고 부끄러웠던 마음들이 숨어 있다고 인지합니다. 호흡으로 내 수치스러웠던 마음이 손끝 발끝을 통해 나간다고 생각하십시오. 호흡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에 손끝 발끝으로 내가 창피했던 마음들이 나갑니다. 호흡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며 내가 수치스러웠던 마음들이 손끝 발끝을 통해 나가고 나의 마음은 점점 편안해지는 걸 느껴봅니다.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편안하게 이완된 상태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